혹시 경찰 소속이신가요? 수사본부를 설치한다는데 역시나 단순한 화재는 아니란 뜻입니까? 모릅니다. 완전히 타버렸구만. 자네도 살펴보러 왔나? 어떤 상태인지 미리 봐두려고요. 용케 안에 들어오셨네요? 살짝 들여다본 것뿐이야. 발견 당시 확인할 수 있었던 건 성별이 고작이란다. 듣기로는 교살이라던데. 세대주인 야스유키 씨는 소파에서 발견됐고 아내 에리코 씨는 욕실에서 발견됐대. 욕실이라고요? 그럼 거기서 목을 매달았어. 정확히는 스스로 맨 게 아니라 누군가 그런 거겠죠. 아직 정식 견해는 아니니까 말 조심하고. 좌우지간 자녀 쪽에 먼저 조사 다녀와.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협동조사 때문에 너랑 동행할 형사 한 번 갈 거야. 어, 예, 알겠습니다. 으리으리하네. 수사일과 고다이 씨죠? 생활안전과 야마오입니다. 아, 고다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역시 의료법인 그룹 후계자의 집은 다르군요. 네, 확실한 건 엄청난 부유층인 것 같네요. 혹시 후타바 에리코 씨에 대해서도 잘 아시나요? 삼십 년 전 활동했던 배우셨다던데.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오래전 일이라. 아, 그렇군요. 일단 들어가시죠. 예. 피해자의 딸인 가오리 씨와 그의 남편을 만나보았지만 딱히 이렇다 할 단서를 얻지 못했다. 지금 이 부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건이 아니다. 곧 태어날 새 생명이다. 유감이지만 기뻐하실 만한 선물은 없습니다. 뭐 그렇겠지. 그보다 야스유키 씨가 참석했던 파티장을 알아냈어. 미안하지만 좀 가줘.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들른 그 긴자클럽도 부탁해. 파티장과 긴자클럽 말이죠. 아이고야, 언제 복귀할런지. 빨리 복귀하고 싶으면 하나라도 선물 갖고 와. 예, 알겠습니다. 보고는 마쳤습니까? 다음 미션을 받았습니다. 야마오 씨는 그만 돌아가셔도 됩니다. 같이 가겠습니다. 고급 클럽의 미인 호스티스도 한번 만나보고 싶고. 호스티스도 천차만별입니다. 그보다 미인 하니까 말인데 애니마 가오리 씨 역시 미인이시더군요. 피는 못 속인단 말이 있지 않습니까? 눈이 어머니 젊은 시절을 쏙 빼닮았던데. 뭐 문제 있습니까? 아니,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머니 젊은 시절을 쏙 빼닮았다니 무슨 뜻일까? 배우 시절의 후타바 에리코 씨는 잘 모른다고 하지 않았나?